2024-25 시즌 말레이시아 아시안 챔피언십 챌린지 1차 대회 가는 날입니다. 안녕.
안녕.
주아야, 오늘 컨디션 어때?
좋아요.
좋아? 피곤하지 않아?
네.
괜찮아? 주아, 오늘도 화이팅.
파이팅.
주아야, 가방에 뭐 가지고 왔어?
응? 가방에 컵이랑
응?
그리고 와인이랑 거래한 요거들이랑.
주아야, 챌린지 대회 나갈 때 준비물 뭐뭐 챙겨야 되는지 좀 알려줘.
일단 컵이랑 매트랑 타이머 그리고 먹을 물 같은 거? 연습을 많이 안 해서 떨려요. 미국 갔다 와서는 그래도 연습 많이 해야겠다고 다짐하고서 연습을 좀 했거든요. 근데 많이 못했어요.
국기에 대하여 국립 선수들은 지금 12시 50분 정도에 경기가 예정되어 점심식사 하신 후에 12시 50분에 식사 시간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점심식사 이전에.
1위 신주아. 자, 축하드립니다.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동목체전이 신주아, 김주아. 네,